15번 문제는 두 구가 서로 접하고 있었을 때 미지수 AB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두 구가 접하고 있었을 때 3차원 문제이기 때문에 이 3차원을 어떻게 시각화하는가 하는 기술을 같이 보겠습니다. 우선 구가 두 개 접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많이 보는 겁니다. 사과 두 개를 갖다 놔가지고 사과 하나 구와 다른 사과 하나 구가 있었을 때 두 개를 접했었을 때를 생각해 보시게 되면은 어떻게 됐는지 쉽게 볼 수 있고 이 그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어떻게 수식을 넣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가 되고 지금부터 같이 그 수식을 넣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3차원의 수식을 넣는 방법을 같이 보겠습니다. 우선 3차원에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종이에다 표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종이에서 어떤 일정한 패턴을 갖다 놓고 그 패턴에다가 맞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패턴을 보게 되면은 원점을 갖다 놓고 원점에서 X축, 원점에서 Y축, 원점에서 Z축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 우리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 좌표들을 보게 되면은 우리 좌표는 1, 2, 1이고 여기에 좌표는 계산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시각화하고 수식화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이 x를 엄지손가락 x에다가 갖다 놓고 y를 세 번째 손가락에다 갖다 놓고 그 다음 z를 두 번째 손가락에다 갖다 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촉각을 사용을 하게 되게 되면은 3차원이 나오더라도 3차원을 2차원에다가 그림을 그려놓고 왼손을 들어서 왼손에서 X, Y, Z를 해놓고 거기에서 보면 됩니다. 우선 또한 벡터는 여기가 끝점이고 여기가 시작점입니다.
그래서 이 C1의 벡터는 끝점에서 시작점을 빼는 것이기 때문에 1, 2, 1에서 시작점 원점을 빼주게 되면 1, 2, 1이 됩니다. 이것이 C1 벡터입니다. 다음 C2 벡터를 보게 되면은 C2 벡터는 끝점에서 시작점을 보게 되면은 이게 끝점이라고 하고 시작점을 원점이라고 보게 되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에서 0, 0, 0을 빼니까 우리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이 두 벡터가 서로 연결이 돼 있어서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두 벡터는 같은 방향이다. 그래서 1, 2, 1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이 어떤 파라미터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차원에서 이렇게 두 구가 만나고 있을 때 하나의 좌표는 1, 2, 1이고 하나의 좌표는 다시 쓰게 되면은 x 플러스 3의 자승, y 플러스 a의 자승, b의 자승이기 때문에 9, a 자승, b 자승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른 센터의 좌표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되겠습니다. 원점을 통해서 접한다 했기 때문에 벡터로 보게 되겠으면은 벡터는 같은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그 요만침의 길이 이것은 어떤 파라미터 P를 통해 가지고 이거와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P는 금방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는 게 알려지고 A는 되기 위해선 6이 돼야 되고 B는 3이 돼서 A 더하기 B에 질문하는 값은 9가 되겠습니다. 이처럼 접한다 했었으면은 접해서 9가 이렇게 만나고 있으면은 센터, 원점, 센터, 센터, 원점, 다른 두 번째 센터는 한 직선상에 이뤄야 되고 두 직선상에 이르게 되게 되면은 두 벡터는 평행해야 되고 두 벡터가 평행하다는 소리는 각각의 x, y, z의 벡터 앞에 있는 하나의 스칼라 양만을 결정해 주면 됩니다.